<laughs> 거침이 없어. 얘는 물이 거침이 없어. 와, 우리 호동이 봐. 물에 거침이 없어요. 이거 봐봐. 와, 이거 완전 가을이야. 산들. 호동아, 너, 우리 호동이. 멋져버려. 멋져버려. 물에 산들이 가을이 자식 아니랄까봐. 산들이 가을이 자식 아니랄까봐 아주. 아, 이게 데리고 나와봐야 한다고, 애들을. 너무 좋다, 여기. 여기. 예? 얘는 지금 깊은 데 데리고 가면 수영도 그냥 해버려. 얘는 수영도 그냥 할래야. 산들이 자식 답죠? 산들이 자식 답죠? 아, 시원하다. 저거 봐, 저거. 막 달리는 거 봐요, 저거. 어, 겁이 없어. 겁이 없어요. 호동이 왔어? 어우, 멋져, 우리 호동이. 호동이 잘했어. 어우, 우리 호동이 최고야. 최고야. 왜, 돌도 안 되네, 저 애가. 돌도 안 되네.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어요, 호동이가. 신세계를 줘봐, 줘봐. 얘 봐요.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호동아. 오, 오, 저, 저. 이러면 애기 때부터 얘네들 특성이 잠재력을 다 알 수가 있어.
어, 진너. 호동이 최고. 호동이 최고. 최고. 갈까, 이제? 호동아? 갈까? 가자. 가자. 어, 아, 뭐, 뭐. 내가 문제지, 얘는 문제가 전혀 없는데. 내가 문제지, 얘는 문제가 없어, 물에. 으짜. 자, 내가 뭐 어제처럼 일로 건너가 볼까요? 호동이 어떻게 움직이나? 온 길에. 자, 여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호동이가 어떻게 움직이나. 자, 호동이 어, 어떻게 움직이나 볼게요. 내가 지금 여기로 넘어가는 거야. 호동이 어떻게 움직이나 볼게요. 어제 봄이라. 자, 호동이가 머리를 어떻게 쓰나. 자, 우리 호동이 어떻게 하나 볼게요. 자, 호동이. 와, <laughs> 아예, 아예, 호동아. 야, 얘, 얘는 아예 대놓고. 괜찮아, 호동아, 괜찮아. 어, 어, 호동아. 울고 난리 났어. 뭐, 일로 올라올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호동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간호간호님 슈퍼챗 오만 원 감사합니다.
호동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집사님 물결표 백구파 이름표 달아주세요.
수영하는 거 봐요. 빨리, 빨리 와, 호동아.
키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늘 물결표 감사드립니다.
호동아! 아직 애기라. 줘봐. 물에 빠져가. 어떡하나 볼게요. 어, 저, 저, 울어, 울어, 울어. 네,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울어, 울어, 울어. 막 울어. 오, 오, 우리 호동이. 어휴, 수영을 했어. 수영. 여기 깊은 데까지 들어와 버려, 그냥. 호동아, 호동아. 어이씨, 눈물 난다, 야. 눈물 난다. 우리 호동이.
오, 오, 아직 애기라, 아직 애기라. 어이, 호동아. 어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 꼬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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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직 애기라. 애기 티가, 애기 티가 나. <laughs> 못 살아, 내가. 우리 호동이 못 살아. 못 살아. 아유. 안아주세요. 저기 가서. 일로 와, 호동이. 호동아, 일로 와봐. 안아, 안거나 마나 지금 좋아요. 얘는. 얘는 신났어요. 으치. 멋진 놈. 멋진 놈. 아유, 기특한 놈. 가자. 에, 우리 호동이 최고예요, 최고. 가자, 호동아, 이제. 아이, 기특해. 너무 멋있게 자랐죠? 우리 삼둥이. 미호, 미란이도 엄청 기대가 되네. 미호, 미란이도 엄청 기대가 돼. 가자, 호동아. 호동아. 저기 신기한 게 있나봐. 신기한 게 있나봐. 예, 감동 먹었어요. 김현정님. 울컥했다니까? 울컥했어. 오, 나 진짜 저놈. 울컥했어요. 그 물에 깊은 데 들어와갖고 막 소리 지르는데. 가자! 호동아. 빨리 와. 어.
아유, 이놈의 새끼들. 아휴. <laughs> 우리 저, 아, 진짜로. 어우. 쟤, 내가 쟤를 버리, 그러니까 지가 날 버리고 가는 줄 알고 운 거 아니야. 내가 자기 버리고 가는 줄 알고, 아까 그 순간이 내가 자기를 버리고 가는 줄 알고, 막, 아유, 이, 그 이런 애들 어떻게 버리냐고. 예? 이런 애들을 어떻게 버리고 오냐고. 참나. 키우다가. 애들 마음은 이런데, 주인한테. 그걸 매몰차게 버리고 가버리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유기견이 저러는 애를 그냥 놔두고 차 타고 싹 가버리는 거잖아. <laughs> 그게 유기견이잖아. 야, 그러니까 잔인한 거야. 잔인한 거야. 그럼 애는 이제 그 자리에서 주인 오기만 기다리고 있고, 어? 그 놀랬지, 호동이도 놀랬지. 놀랬지. 근데 어제 새봄이 봐요, 새봄이. 엊그제. 새봄이가 더 어린데도, 새봄이가 더 어린데도 하는 행동은 새봄이가 훨씬 얘보다 어른스러워. <laughs> 새봄이랑 비교해봐. 우리 새봄이는 머리가 빵빵 돌아가잖아. 아, <laughs> 안혜경님, 집사님 그 장면 쇼츠에 컨트리 꽂고 애련 노래로. 알겠습니다. 안혜경님 알겠습니다. 애련 노래로 올릴게요. 애련으로. 애련으로. 우리 호동이 또 소, 소보고, 소보고 놀랬어. 소보고 놀랬어. 오, 요, 용감해. 요, 요, 용감해. 안 돼, 안 돼. 그, 짖으면 안 돼. 짖으면 안 돼. 호동아, 호동아. 오, 이놈 봐. 호동아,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우리 호동. 처음, 처음 소를 본 거야. 어, 처음 소를 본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호동아. 호동아! 왜, 왜 가? 왜 가? 또, 왜 가? 빨리 와. 빨리 와. 저, <laughs> 가서 보는 거 봐. 가서, 가서 보는 거. 빨리 와! <laughs> 난리가 났어.
우리 호동이 봐요. 나, 나, 가자. 가자, 호동아. 겁도 없어. 겁도 없어. 그 큰 소를 보고. 겁도 없어, 이거. 가자. 그 큰 소를 보고 무서울 텐데. 이러면서 저 아직도. 그렇죠. 내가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그렇긴 그렇지만, 그래도, 오, 이 정도면 용감한 편인데. <laughs> 너무 웃기죠, 호동이. 아니, 우리 애들 소를 다 만나게 했잖아, 이때까지. 호동이 같은 반응은 처음이에요. 우리 애들은 다 소를 한 번씩 어릴 때 다 보게 했단 말이야. 마을길에서. 근데 이러지 않아. 얘처럼 이러지 않아. 얘, 얘만 좀 특이한 거야. 다른 애들 이러지 않았어요. 얘가 좀 되게 특이한 거야. 이게 사냥개 기질이 있어서 그러나? 에? 어우, 멋져버려. 멋져버려. 용감한 거예요. 용감한 거라고 생각이 돼. 지금 하는 행동이 굉장히 용감하다고 생각이 돼. 어린애 치고. 그러니까 맞짱 뜨는 스타일이야. 맞아. 완전히 소랑 맞짱 뜨는, 지금도 봐봐. 지금도 노려보고 있잖아. 지금도 소를 노려보고 있잖아. 이 사냥 데리고 가면 한가닥 하겠는데요? 예, 산들이랑 같이 풀어놓으면 사냥 올라가면은 대단할 것 같아. 산들이랑 같이. 근데 뭐 사냥할 일은 없는데, 사냥할 일은 없는데, 아무튼 산들이랑 둘이 같이 풀어놓으면은.
이제 애들을 도시에서 키우면은 이렇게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잖아요. 이런 환경이 안 되니까. 이런 환경이. 근데 여기서는 조금만 움직이면은 애들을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너무 멋지네요, 우리 호동이. 너무 멋져. 맨날 그 안에서만 애기처럼 놀았는데, 응? 그 안에서만 애기처럼 놀았는데 이렇게 멋지게 자랐으니. 내가 생각하고 오늘 느끼는 게 뭐냐면 피는 못 속여요. 피, 피는 못 속여. 지금 산들이 가을이 피가 여기 흐르기 때문에 애가 산들이랑 가을이를 섞어 놓은 애라 엄청 활기차잖아. 응, 내려가자. 으짜. 으치. 그러죠, 구은혜님. 일 대일 개인 산책이 그렇게 중요해요. 전에도 내가 항상 말씀드렸잖아. 진짜 제일 좋은 건 일 대일 산책이라고. 애들하고 나하고 교감해서 제일 좋은 게 일 대일 산책이에요. 자율산책, 그것도. 일 대일 자율산책. 굉장히 좋다고, 애들한테. 애들 성향도 파악이 다 되고, 이런 산책을 하면은요, 다른 훈련이 필요가 없어요. 교육도. 이렇게 자율산책을 해버리면. 뭐, 콜이고 뭐고 다 되는 거야, 이게. 가자. 그러니까 내 자연스러운 말을 다 이해를 알, 알아듣거든요, 이제. 그 우리 애들은 애기 때부터 이렇게 자율산책을 했다고. 자, 건너가자. 이거 내가 빠질까봐. 내가 문제야, 내가. 얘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야. 오! 차, 잠깐. 어씨, 이거. 아, 징검다리가 옳지를 않아가지고. 얘는 막 가는데, <laughs> 내가. 잠깐만. 호동아, 잠깐. 내, 내가 문제다.
오케이. 오, 잘 넘어왔어요. 야, 이걸 넘어온 거야, 내가. 넘어왔어. 물에 안, 안 빠지고 넘어왔어. 으치. 아, 우리 호동이 멋져버려. 해가 이제 절로 갔네. 해가 절로 가고 아까 그걸 없어졌네. 아까 그걸 없어졌어요. 으치. 아, 우리 호동이 최고. 호동아. 호동이 여기서 묶어서 가야 돼. 오, 우리 호동이 착해라. 일로와, 호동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우리 호동이. 아주 잘 들어. 자, 이러면 목줄 훈련이 저절로 되겠죠? 목줄 훈련이 저절로 된 거지? 기다려. 자, 가자. 가자. 호동아, 가자. 잠깐. 줄이 꼬였어. 자, 가자. 어. 저절로 목줄 훈련 되는 거지, 뭐. 어, 가자. 많이 좋아졌죠? 아까보다도? 가자. 호동아. 어. 꼬리를 잡고 와가지고. 어. 예, 편하게 가잖아. 호동아, 너한테 반했어. 오순영님.